늦가을인 지금 사과의 고장 청송에선 제16회 청송사과축제가 한창입니다. 사과를 주제로 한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함께 오색으로 물든 주왕산의 가을 단풍도 즐길 수 있는데요.
이번 주말 가족들과 함께 청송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하영 기자가 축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사과를 깎아내놓기가 무섭게 순식간에 동이 납니다. 아삭아삭하고 달콤한 과즙이 입안 가득 퍼지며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이렇게 맛있는 사과 맛 전 처음 봤어요, 정말. 그냥 사과 맛있다, 그냥 당도가 좋다 이 생각만 했는데 이렇게 다 어우러진 맛은 처음인 거예요. 감사해요. 농사 짓느라고 얼마나 고생 많았어요.
손님들의 칭찬 한마디에 고된 농사일로 힘들었던 마음이 사르르 녹습니다. 정직하게 농사를 짓는 만큼 사과에 대한 자부심도 큽니다.
맛있는 것도 맞고요. 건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과나무가 건강해야 사과 과일이 건강하고 그 과일을 드시는 분이 건강해진다. 이런 생각으로 건강하게 농사 짓고 있어요. 그래서 드시는 분들도 건강하게 사과 드시고 목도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전시관에서는 다양한 품종의 빨간 사과와 시나노 골드 품종의 노란 사과, 이른바 황금 사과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사과 요리와 가공품은 물론 사과의 역사와 재배 기술까지 청송 사과의 모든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청송 사과는 대한민국 최고의 맛을 가지고 있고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 최고입니다. 여기 오시면 사과 로또 체험, 또 사과 주스 체험, 사과로 만든 모든 대한민국 식품은 여기 다 있습니다. 오셔서 맛보시고 또한 또 소중한 선물도 하나 또 사가시고 그래 하시면 멋진 추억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열린 청송 사과축제. 10년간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로 선정된 청송 사과의 특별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